안녕하세요. 여기는 승준의 다육맘입니다. 아, 오늘은 음, 제가 한 일주일 동안 감기 몸살로 되게 앓다가 좀 뭐 링거도 맞고 많이 나아졌어요. 여러분들 걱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해서 음, 일광욕 좀 하려고 <laughs> 다육 농원을 좀 다녀왔는데요. 일산에 있는 에버그린이라는 농원을 다녀왔어요. 근데 주말이라 그런지 물건들이 많이 빠진 상태였어요. 그러다 보니 보기에는 딱히 좋지는 않았어요. 제가 그 농장 촬영을 해왔는데 군데군데 막 그 물건들이 빠진 자리가 숭숭 비어나서 보기는 딱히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다행히 제가 원하는 물건들이 있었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것들도 몇 개 있지만 없는 것들이 많아요. 지금 요게 익스팩트리 철화라고 하는 건데요. 요게 지금 철화인데 가격이 이천 원이에요. 왜냐면 얘는 지금 굉장히 잘 나온대요. 많이 나오는 물건인가 봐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아이는 굉장히 싸고요. 그리고 이제 대부분 오천 원에 세 개짜리인데 제가, 어, 거의 다가 제가 갖고 싶었던 것들이에요. 지금 요거는 이제 저한테도 있는 러우라는 건데 굉장히 크죠. 탐지죠. 요것도 같은 러우인데 요거는 이제 뭐 물은 들었지만 얘는 한 개당 천 원. 또 아이고, 요 아이는 오천 원에 세 개짜리예요. 너무 탐지죠. 너무 푸짐하죠. 내가 만든 화분에 꽉 차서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화분을 만들려고 흙을 지금 이십 킬로그램를 지금 집에 도착해 있는데, 아, 이제 열심히 또 만들어야죠. 얘네들을 실어주려면, 심어주려면 제가 갖고 있는 화분으로는 좀 폭이 좁을 것 같아요. 얘는 바이올렛 퀸이고요. 어, 고수님들 갖고 있는 거 보니까 <laughs> 제가 저도 좀 이런 것들이 갖고 싶어서 가지고 왔는데 얘는 음파금이고요. 얘도 오천 원에 세 개예요. 어우, 너무 싸더라고요.
요거는 제가 예뻐서 샀는데 알고 봤더니 얘가 바이설이더라고요. 네, 저도 집에 있는데 얘가 이제 저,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좀 사이즈가 작고 얘는 이렇게 얼굴이 커서 제가 좀 못 알아봤어요. 그리고 또 요것도 이제 제가 갖고 싶었던 것 중에 창이라고만 사장님이 알려주셨어요. 창에 또 무슨 이름이 있을 텐데 그걸 또 모르시더라고. 어, 그랬고 그다음에 얘, 어, 얘가 약홀이래요. 약홀. 약홀인데 허, 너무 커요 진짜. 이런 거를 진짜 내가 시중에서 사도 얘는 이천 원에도 못 살 것 같아요. 어찌나 큰지. 이런 걸 오천 원에 세 개씩 팔고 있으니. 그리고 또 요것도 아이고, 어, 야야야, 어머나, 또 부러진 소리 났다. 아유, 이게 입고지가 되나? 아, 얘는 안 되겠네. 생장점이 잘라져 버렸어. 얘는, 얘도 또 사장님이 바쁘셨는지 <laughs> 이름을 안 적어주셨는데요. 아이고, 어떡해. 다 떨어졌다. 요 이름 좀 알려주세요, 고수님들. 아, 이거 너무 잘 부러지네요. 어떡하지? 부러져서, 아유. 요 흑법사는 저한테도 있는 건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얘보다 얼굴이 좀 작아요. 그래서 이제 얘가 얼굴이 많이 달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잘 키워보려고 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내가 갖고 있는 건데 데비라고, 저는 이제 작은 걸 갖고 있고 얘는 좀 크고요. 또 이 황홀한 연꽃이라고 어떤 고수님 갖고 계신 걸 봤는데 제가 갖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또 요거 하나 샀고요. 이렇게 보니까 또 뭐 많지는 않네요. 가져올 때는 무겁게 들고 왔는데 요것도 사고 보니까 또 제가 있는 거더라고요. 핑클로비. 이름을 모르니까 그냥 집에 있는 것도 뭐가 있는지 어쩐지 그런 걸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있는 게 몇 개가 있어서 요것도 이름을 안 적어주셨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거랑 비슷하게 생겨서 제가 갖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얘도 요술꽃인데, 요술꽃인데 내가 갖고 있는 건 좀 작은 건데 요건 또 조금 더 큰 거라서 같이 합식하려고 요거는 샀고요. 그 다음에 취설송.
음, 취설송 요것도 그냥 귀여운 맛에 샀어요. 잘 키워봐야죠. 아, 그리고 요게 양로인데요. 목대가 아주 잘 자란 것 같아요. 이것도 최소한 한 삼천 원 줘야 될 것 같은데 다른 데서 사면. 아, 진짜 이런 걸 어떻게, 사이즈 좀 보세요. 루신다. 진짜 내가 처음 보는 것들이라 멋지네요, 아주. 아무튼 요렇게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. 예쁘게 화분에 담아서 잘 키워보겠습니다. 하나하나 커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 뿅.